네.
커피 내기입니다.
커피 내기까지 지면은 뭐 앞에 왕패입니다, 왕패.
네, 뭐 오늘은 저도 끝까지 물고 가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자, 먼저 할게요.
어, 안 돼! 와.
빨리 빨리 끝낼게요. 일 번부터 한 오 번까지만 치고 뒤에는 여유롭게.
그래요. 오늘은 좀 빨리 끝낼게요. 드세요.
저는 진짜로 원투를 노리고 치고 있습니다. 계속.
저는 one four 노리고 쳐요.
원투요? 여기는 원쓰리를 노린 건데 안 됐어요.
여기는 one three가 맞네요. 와, 어떻게 했지?
아하! 아파도 참고 할 건데 잘 칠 건데 실력대로 저 언제나 이런 쫄깃한 경기를 즐겨요.
검투사니까.
앞에 콜로세움을 붙여주세요.
아, 제발!
핀이 매너없이 쓰러져 버리네요.
One four를 노렸으니까요.
장난 없으시네.
장난 왜 하죠? 제가 십 점 앞서네요.
기세에서 완전히 밀리고 이럴 때 따라가 줘야 돼요. 원투 원투 원투. 나는 재능이, 재능이라는 게 없어.
네.
재능이 없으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는 one three. 아, 나이스.
아, 이거 진짜 운이 좋았다.
재능도 운 앞에서 안 돼요.
이야!
아쉬워요? 조금 아쉽네요.
왜 아쉬워요?
내 실력에 먹었어야 되는데.
못 먹었는데 네 실력이에요? 좀 아쉬워하지 말아요.
알겠습니다.
사과한다고 말해요.
죄송합니다. 아, 제발. 아, 이건 아닌데.
어, 하나만.
아쉬운 거 아니죠?
자, 자, 자.
아.
살짝 느낌이 뭔가 좋아지고 있어요.
어? 너무 센데? 아.
조절하는 거잖아요, 다.
아.
중약지 잘 걸고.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요.
오세요. 자, 육 번이죠.
앙스, 히릿, 뽀뽀. 아니, 무슨
노리고 치는 거니까 중약지로.
달팽이에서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른 달팽이.
아.
버터 스페어인데 인정을 해줬으니까 저도 인정 받을게요.
인정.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야, 제발. 야, 언제부터가 앉기 시작하네요. 간절하시다는 거죠.
이야.
Nope. 이제 동점, 진짜 화이팅! 원래?
아유. 와, 이구야. 저 먹는다.
야, 힘 많이 들어갔다.
아, 왜 이럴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재치 있게. 아, 이제는 조금 빡세지 않을까?
와, 볼링 너무 어려워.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가운데 갖다 놔.
아니야! Nope. 아, 나 진짜 왜 이러지? 아, 잠깐만.
이제는 뭐 제가 이겼다고 봅니다. 뭐 저는 커버만 하면은
저는 최소 더블을 쳐야 되고.
잠깐만.
이거 놓치면은 제가 이길 수도 있고, 드시면은 제가 질 수도 있고.
그러네. 절대 안 돼요. 기대하지 마세요.
아쉽다. 아쉬우면 안 되는데.
그래도 저력이 있으시네.
아, 진짜.
세 개만 치면은 동점이네요.
뭐야? 내기 거예요? 아, 진짜 어떻게 치고. 그래요. 약간 긴장할 수 있죠. 아무 생각 없이 치다 버릇하면 나 아프다고 놀리고 네 실수로 한 거잖아요. 왜 이렇게 화를 내요? 이 사람아! 아, 아 왜? 여러분, 진영이도 화가 납니다. 근데 저 가만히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커피까지 한 걸음 왔다. 아, 그럴 수 있죠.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어요. 오케이, 인정할게요. 근데 아직 두 번 남았기 때문에 아수라 깔고 진짜 정신 좀 하시죠. 오케이, 좋게 생각할게요.
네, 먼저 하세요, 이번엔.
오케이.
삼 점 차이로 이겼네요, 제가. 방심을 하냐? 어이구.
그래, 오늘의 교훈이다 얘들아. 자,
세 개만 치면 되는데 버터를 했네.
방심 없이 질식사.
와!
와!
야! 야!
어?
이야.
이게 어려워요? 어려운 건 아니죠?
야, 쟤는 못 이긴다. 아니네, 이게 아니네. 아, 하던 거 해야겠다.
뭔가 마탱이 간 것 같은데요?
멘탈이 굉장히 흔들리네.
예.
오케이.
아, 뭐 정확하게 쳐야 되는데? 와! 개지렸다.
아, 그러니까 이 판에서 방심하지 마시라고.
안 돼!
아, 진짜 잘 친다. 안 돼!
어! 실력이 안 될 때 운으로 하세요, 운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운은. 아, 운이 좋았어요.
씨발 재능충이다, 너.
<laughs>
와, 더블? 야, 진짜 운 좋다. 오!
와, 나는 왜 안 넘어가지?
아, 뭐야. 아, 아, 자신이 좀 생겼나봐요, 저게.
그냥 마음 편히 치는 거예요. 쉽지 않나?
변했다, 레인.
맞춰서 쳐야지 뭐 어떡해.
Fantastic, baby.
안 아파, 안 아파. 와!
불타오르네.
안 아파, 안 아파. 나도 전혀 안 아파. 야, 저게 왜 들어가는 거야?
오! 오! 오케이.
와, 여기가 확실히 어렵네요, 저도.
저는 이럴 때 집중력이 올라가요.
와, 존나 잘하네?
가시고요. 왜 이리 잘 치는 거야?
야, 뭐야?
스페어 하나가 중요한데.
자, 이러면
야, 먹으면 따라갈 수 있어요. 오, 야.
아, 진짜 계속
십오 점. 아, 또 십오 점이야.
와.
야, 일 번 내기 당했으면 나 진짜 무조건 졌다. 와. 아. 다 나왔나봐?
아니, 아파. 아드레날린으로 억누르고 있는 거야.
어? 제발, 더블만. 오케이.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아, 나 먹어야 돼, 이거. 자, 이러면 비슷해요.
오 점인가? 야, 십 프레임.
내가 조금 지고 있어. 자, 이제 보너스 프레임 누가 먼저 가느냐. 와, 이것만 아니면 되는데. 아직, 아직 몰라. 또 이러면 계속 가야 돼. 오! 잠깐만.
너 스트라이크 치면 이기는 건가? 와, 어떻게 이러냐? 스트라이크 아니면 돼. 스트라이크 아니면 돼.
내가 다 쳐야 동점이지. 한 개만 치면 네가 이겨.
한 개 못 쳐도 동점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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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점 차이요. 맞아요.
역시 쉽지 않은 상대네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결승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